씨가 다시 한번 노래 소개해 주세요.
네, 저희 이번 리패키지 앨범 타이틀곡 으르렁은 사랑하는 여자에게 다른 남자가 다가오지 못하게 하기 위해 으르렁댄다는 남자의 마음을 표현한 곡이고요.
네.
네, urban 힙합 댄스곡으로 정말 섹시하고 젠틀한 엑소맨의 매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엑소맨?
엑소맨?
엑소맨. 60607737님 외에 뭐 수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습니다. 예. urban 힙합 댄스곡 이거는 누가 알려준 멘트였어요? 처음에?
누가 알려줬죠, 디오 씨?
제가요.
디오 씨가. 아니 그러면 디오 씨가 알려줬으면 디오 씨가 소개를 하지 왜 넘겨요?
MC니까요.
MC니까.
네.
예, 오늘 자, 뭐 질문이 워낙 많아서 뭐 쭉쭉쭉 가볼게요.
네,
자, OX로 대답해 주세요. 6064님 주신 질문입니다. 나는 남자치고 겁이 많다. 자, 약간 무서운 거. 자, 난 남자치고 겁이 많다. 하나, 둘, 셋.
X.
X.
타오 하세요.
타오만 O를, 타오하고 루안, 그죠? 루안. 겁이 많은 건 어디, 뭐 좀 다르거든요. 뭐 귀신 아니면 뭐.
루안 씨 굉장히 겁이 많아요.
그러니까 뭐 벌레, 그러니까 어떤 겁이 많다는 거, 어떤?
네, 루안 씨 설명해 주세요.
네.
네, 제가 그 높은 거를
고소공포증.
그래.
되게 네, 되게 무서워요.
오, 다이빙 이런 거.
아, 못해요, 저는. 네.
그리고 여기 엘리베이터가 투명 유리잖아요.
네.
맞아요.
되게 무서웠어요.
누드 엘리베이터 난리 났어요?
네. 무서워, 무서워.
정말. SBS 여러분이 견학 오시면 여기 11층까지 그 뻥 뚫린 누드 엘리베이터거든요.
네, 맞아요.
다른 멤버들은 안 무서웠어요? 그거?
되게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고소공포증이 있긴 한데 그렇게 심한 건 아니라서.
네.
네, 슈퍼맨처럼 이렇게 하고 막 올라오고.
루안 씨는 많이 무서웠어요.
네, 그래서 놀이공원 갈 때는 저만 밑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싫어요. 따로?
가방 들고.
애기예요, 애기.
그래, 안 타는, 그러니까 높은 데서 떨어지는 거, 번지점프 이런 거는 한 번도 안 해봤겠네요.
네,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거.
네. 하고 싶어요?
아니요.
자, 타오 씨가 아까 동그라미 했나요?
네, 저는 요즘에 다이빙 연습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거 기대됩니다. 그 다이빙.
원래 처음 갈 때는 결심 결심 되게 많거든요.
결심. 네.
아, 제가 10m에서 7.5m에서 한번 뛸 거예요.
뛸까?
근데 지난번 연습하다가 마지막 거의 다 끝났을 때 올라가서 타오야 7m, 7.5m에서 뛰어세요.
네, 다쳤어요. 네.
근데 딱 올라가자마자 안 돼!
7.5m. 네.
그냥 거기서 네, 물을 끌고 그래서 밑에 쳐다보지도 않고 너무 무서워서.
7.5m. 네. 근데 7.5m는 사실 처음 할 때는 무리죠.
네.
그게 보통 5m에서도 연습하고 계속 연습하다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요즘 계속 연습하고 계세요?
아, 요즘 계속 연습하고 있어요.
그 엑소 멤버 중에 다이빙 프로그램 타오 씨랑 또 누구 해요?
타오만.
아, 다른 분들은 다 못하겠어서 안 하신 거예요? 아니면?
아니요, 타오가 운동을 잘하고 무술도 했으니까 타오가 잘할 것 같아서.
운동신경이 좋아서.
내가 하면은 좀 잘한다. 너 이런 분 계세요 혹시? 뭐 다이빙이나 이런 거 누구 뭐 나 좀 시켜주지.
네.
누구요?
크리스 씨 지금.
네.
아, 크리스.
저 굉장히 하고 싶었어요.
다이빙?
네.
근데 타오한테 넘어갔네요.
그러니까 그래서 기분 안 좋아졌어요.
그래서 제가 말했어요, 타오 씨한테.
예.
네.
방송에 나가면 무조건 크리스 하고 싶다고 얘기하라고.
아, 얘기해라. 지금 본인이 얘기했으니까.
아, 네.
예, 연락 올 거예요.
네.
예.
그리고 예, 또 타오 씨 할 때 함께 가서 한번 뛰어봐요.
연락해주세요.
네.
그럼 이제 그만두 하기 싫어질 거예요.
아, 근데 제가 이제 겁이 같은 거 없다 보니까.
그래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그리고 수영 같은 거, 그러니까 어렸을 때 바다에서 이제
배로 떨어지신대요.
수영했어요.
거의 그 뛰어졌거든요. 그래서 그 약간 겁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잘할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예. 아, 네.
네.
그게 지금 서바이벌이라, 예, 한 주에 한 명씩 떨어지는 거예요, 그 다이빙이. 그래서 타오 씨가 사실 저는 오래오래 가서 멋진 모습 오래 볼 수 있길
네, 맞아요.
와.
기도할게요.
감사합니다.
예, 타오 화이팅!
화이팅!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자, 또 가겠습니다. 2489님이 질문 주셨어요. 나는 지금 깔창을 깔고 있다. 자, 신발에 깔창을 깔고 있다. X, O, 하나, 둘, 셋!
X.
X, O, 디오가 O였고요.
뭐야?
그리고 시우민이 처음부터 O였고, 예.
나만 깔았어요?
아, 솔직한 분들, 그리고, 아, 백현도 오고, 예.
네.
세 분은, 그리고 수호 씨도, 수호 씨는 키가 큰데.
네, 저도, 네, 수호도 아니요, 저 안 커요. <laughs> 제가, 네, 안 큰데.
네.
네, 크지 않아요.
그래요.
네.
뭐, 깔창을 좀 추천하고 싶은 이유 같은 거 있어요? 뭐.
일단, 핏이 더 사는 것 같아요.
아, 핏이 산다.
와.
네, 맞아요.
예.
깔짱 홍보대사.
디오 씨도.
그리고
자신감도.
예.
다 같이 서 있을 때 너무 이렇게 제가
그래. 맞아요, 맞아요.
결코 작은 키는 아닌데 멤버들이
네.
맞아요, 맞아요.
키 큰 멤버들이 있다 보니까 제가 좀
네.
맞아요.
맞춰주기 위해서.
맞아요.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제가 한번 깔창을 신고 춤을 춰봤는데 근데 절대 못 추겠더라고요.
카이 씨, 네. 못하겠어요?
아우.
근데 그거는 연습을 신고 연습을 똑같이 해봐야만 또 할 수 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중심도 못 잡겠고.
사실
여자분들은 또 힐 신고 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그 힐 신고 연습을 똑같이 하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예. 이거 발 까지고 막.
얼마나 고통인지 알았어요.
네, 맞아요.
근데 그 깔창이 나와서 다행이에요. 예전에 문희준 씨는 깔창이 없을 때 아이돌을 해갖고 뒤꿈치를 들고 계속 춤을 췄대요.
아, 진짜.
그거는 카이 씨 보고 하라 그러면 그거 못할 거예요, 아마.
뒤꿈치.
<laughs> 뒤꿈치를 계속 들고 다른 멤버와 키를 맞추기 위해서 뒤꿈치를 들고 바운스를 했대요.
와, 그런데도 되게 잘 추셨잖아요.
아주 잘 췄죠.
네.
그게 연습을 하면 또 되나 봐요.
와.
예. 자, 2763님 질문입니다. 내가 여자였다면, 아, 이건 여자라고 상상하세요. 내가 여자라면 우리 멤버 12명 중에 사귀고 싶은 멤버가 있다. 자, 내가 여자예요. 자, 우리 엑소 중에 사귀고 싶은 멤버가 있다. 하나, 둘, 셋, 엑소.
오.
야, 없다는 사람들이 <laughs> 많고, 아, 있다는 사람들도 많고, 야, 한 명씩 저, X는 내려주시고요. 예. 있다는 사람들 O부터 수호 씨는 누구를 사귀고 싶어요? 내가 여자라면.
전 디오요.
디오 당황합니다. 디오가 지금 쳐다도 못 보고 굉장히 당황합니다. 지금.
기분이 많이 안 좋아 보이는데.
기분이 나빠 보입니다. 자, 디오는 눈빛이 흔들리고 있어요, 지금.
네.
네.
디오 씨. 아니, 왜 수호 씨가 자기를 지명했다 생각하세요? 이유가 뭘까요? 혹시.
왜 그러세요?
네? 만약에 여자라면 받아주실 생각 있으세요, 혹시? 수호 형이 여자라면. 수호 형이 여자라면.
받지 마, 받지 마.
수호 형이 여자라면?
여자라면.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걸 완전 거절은 아니에요.
네.
모르겠다는 거는, 지금 밀당하시는 거예요?
수호 씨는 왜 디오 씨를 지명하신 거예요?
디오 너무 귀여워서 너무 귀여워서 괴롭히고 싶어요.
예.
이러면 별로
볼 꼬집어주고 싶어요.
사귀고 싶은 게 아니라 괴롭히고 싶은 거야.
아니 근데 뭐 이제 괴롭히고 싶다는 것도 어쨌든 애정이니까 뭐가 됐든 예. 근데 이제 예, 디오군 지금 마음은 어때요?
아니요.
안 받아줄 거예요?
네.
예.
아니, 너무 좋아서 그러니까 애기들 볼 꼬집어주고 싶고 그런 느낌이죠.
귀여워서 디오 씨는 막 무대에서 막 고음으로 막 확 이렇게 질릴 때는 남성적인데 오늘 또 이렇게 토크하는 거는 또 예, 귀여운 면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디오 씨는 누구랑 사귀고 싶다고 O 하신 거예요? X 하셨어요?
저요?
O 하셨죠?
O였어요.
예, 누구였어요?
저는 수호 형이요.
아이 뭐야? 아이 진짜 뭐야?
근데 처음부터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유, 근데 뭐 밀당한 이 두 분은 왜 이래요?
이러지 마시고요.
뭔가 있어.
잠시만, 이 11명 중에
사겨라 사겨라
뽀뽀해 뽀뽀해.
뭐야?
아, 정말.
네, 이 11명 중에는 제가 수호 형을 굳이 뽑자면 굳이 뽑겠습니다. 네.
수줍어, 수줍어. 자, 다른 멤버 갑시다. 다른 멤버 아까 누가 O 했었죠? 누구 타오, 예, 타오하고 첸하고 누구 지명하신 거예요? 자, 첸 씨 먼저. 내가 여자라면 누구를 사귀고 싶어요?
저는 레이 형이 가장 적합한 것 같아요.
야, 이렇게 옆 사람들을 지명하고 보니까 좋아하는 애들끼리 앉았구나, 지금.
왜냐면 근데 진짜 때묻지 않고 되게 순수하거든요.
그래요.
그래서
너무 순수해요.
근데 그 순수한 사람을 사귀면 감동이 있어요. 그래서 첸 씨는 예, 레이 씨를.
되게 자상하고 되게 섬세하게 잘 챙겨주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좋아요. 레이 씨는 첸의 이런 마음을 알고 있었어요?
잘 몰라요.
받아주실 건가요? 받아주실 건가요?
왜 이렇게 다 부끄러워하는 거야?
아니 지금
그런 거 아니고 왜냐면 순수하는 거 좋긴 좋은데 근데 가끔씩도 안 좋은 부분도 많고요.
예. 예.
너무 몰라서 여자 마음이 너무 몰라서도 여자한테도 또 별로
정말
맞아.
알지 잘 해줄 수 없습니다.
레이 형이 네, 너무 순수해요.
네.
미안한 느낌.
그래서 얼굴이 빨개져갖고 레이 씨 오늘 처음 말하는 건데 이렇게 <laughs> 첸 씨의 파트너로 어떻게. <laughs> 자, 타오 씨는 누구랑 사귀고 싶어요?
네, 저는 사귀고 싶은 사람 굉장히 많아요.
근데 딱 한 분만, 한 명만 얘기해 주세요. 한 명, 한 명만.
찬열이 형?
아, 채널 말고 너무.
아, 그래?
누구? 찬열?
찬열 오늘 좀 많이 안 된다 오늘.
아니, 타오 씨는 찬열.
왜냐면 채널 씨 너무 잘생기가지고 같이 다니면 좀 뭔가 위험해요.
예.
맞아.
그럼 이제 뽑는 사람은 못생긴 거네요.
네.
그러니까 더 이상 뽑지 않겠습니다. 그럼 찬열 씨하고 하고 싶다는 얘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알겠습니다.
누구예요?
누구세요?
누구?
시우민 씨랑 사귀고 싶어요.
아, 시우민 씨랑.
굉장히 깨끗하고 그리고 되게 안정감.
예. 멋있어.
안정감.
멋있어, 멋있어.
안정감 있어요.
시우민도 아까 O를 하셨죠?
아니요?
아니었어요.
네.
X였어요?
네.
시우민은 없답니다. 여기 사귀고 싶은 사람.
키가 작아지만 괜찮아요. 네, 좋은 남자입니다.
그래요. 오늘 사실 더 큰 뭐 개인기도 저는 아까 약간씩 봤지만 여러분 오늘 개인기도 이분들이 하실 수 있었는데 시간이 50분 다 됐어요.
시간이
한